안녕하세요 호떡님들, 오랜만에 제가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 요 장마 시리즈 피규어가 나왔다고 해서 B 버전이랑 그리고 A 버전을 가지고 왔는데 A 버전, B 버전 이렇게 두 가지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안타깝게도 라인업에 네즈코가 시크릿이에요. 시크릿 네즈코는 칠십이분의 일 확률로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A 하나 B 하나를 어렵게 구해서 과연 네즈코가 나올지. 일단은 어, A를 먼저, 아니지, B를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너무 떨리네요. 너무 떨려. 칠십이분의 일이라서 사실 그럼 칠십이 개를 사야지 하나가 나온다는 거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가 들어있는 건가? 일곱 개가 들어있는 건가? 아, 여섯 개? 잠깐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 그렇네. 여섯 개. 여섯 개가 들어있고 칠십이 개 살라고 하면은 거의 열두 박스에 하나 있는 거 쉽지 않겠네요. 쉽지 않겠어. 일단은 B박스 여섯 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안 나오면 뭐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여야죠. 많이 슬프겠지만. 첫 번째! 사실 요 우산이 있기 때문에 우산 색상만 봐도 뭐가 나왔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자면 짠! 보라색! 보라색은 아마 시노부일 것 같아요. 아니면 오바나이. 짜자잔! 어? 사네미도 보라색이구나. 사네미였어요. 사네미. 이렇게 사네미 정말 귀여운 설정인 게 여기 보면은 그 늑대들이 같이 들어있거든요. 조그만한 늑대? 여기 바구니에 들어있는 건데 얘네를 자기가 우산 안 쓰고 씌워준다는 그런 일러스트였어요. 엄청 sweet해.
그래서 밑에 일러스트 카드가 있는데 요렇게 조립하면 요런 모양입니다. 일단은 다시 넣어줄게요. 자, 다음 두 번째! 아, 너무 떨려. 두 번째 박스! 짠! 어? 노란색 머리가 바로 보이는 거 보니까 요번엔 쿄주로인 것 같습니다. 스포 해버림. 어, 뭐야? 어, 되게 특이하게 아까 사네미는 그냥이었는데 얘는 약간 렌티큘러 같은 재질이에요. 근데 어, 렌티큘러 같은 느낌? 렌티큘러 같은 느낌인데 그림이 변하진 않아요. 근데 약간 카드가 달라. 왜 다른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얼굴을 보여드리면 요렇게 쿄주로 정말 잘 나왔어요. 표정이랑 크기랑, 크기가 진짜 커서 그런지 이번 거 이게 진짜 비싸더라고요. 자, 세 번째. 세 번째 가겠습니다. 하, 네즈코 제발 있어라. 네즈코 있어야 돼. 아, 어? 또 약간 보라색 우산이 나왔는데, 어, 오바나이입니다. 요번에는. 오바나이 카드도 약간 홀로그램 느낌의 재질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얼굴을 보여드리자면 요렇게 너무 잘 나왔죠? 베니마루였나? 뱀이? 베니마루를 꼭 안고 있는 그런, 원래 뱀은 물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그런 느낌의 일러스트입니다. 어, 이게 제가 알기로 요 기우랑 요 시노부가 엄청 인기가 많아서 B박스가 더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B박스를 먼저 까보았는데, 자, 사실 저는 A든 B든 네즈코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자, 세 번째. 아니지, 네 번째.
요번에는 파랑색 우산. 파랑색 우산이면은 어, 이노스케 같아요. 아니면 시노부인가? 아, 시노부는 보라색 우산이니까 이노스케 맞나 보네. 짜잔! 맞네요, 이노스케. 요렇게 카드도 진짜 특별해. 짠! 얼굴에 흙탕물을 잔뜩 묻힌 이노스케입니다. 너무 귀엽죠? 제가 사실 지금 카메라에 초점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너무 좁아가지고. 그리고 다섯 번째. 와, 제일 인기 있는 게 기요랑 시노부라고 했는데 어떻게 마지막 두 개 남길 때까지 안 나오냐? 정말 똥손인가 봐요. 아, 요번에가 기유인 것 같습니다. 짠! 기유! 지금 보니까 카드 넘버가 있었네요. 기유는 사 번이네. 요렇게 기유가 나왔고 실물을 딱 보여주시, 보여드리자면 요렇습니다. 너무 잘 나왔어. 아, 이거는 정말 견종이 있어야 돼. 하, 너무 비싸서 문제지만 요렇게 기유가 나왔고, 그러면 마지막이 시노부냐 네즈코냐 둘 중 하나겠네요. 아, 제 마음 같아선 네즈코였으면 좋겠어요. 어렵겠지만. 짠! 아, 보라색 우산. 네즈코는 핑크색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니네요. 근데 시노부가 진짜 예뻐요. 일단은 일러스트는 이렇게 되어 있고, 짜잔! 진짜 예뻐. 표정, 옷 다 너무 예뻐요. 장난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시노부까지 B박스는 모두 같이 보셨고 이제 A박스가 남았네요. 아, 네즈코 안 나왔어요. 속상하다. 과연 A박스에는 네즈코가 나올 것인지. A박스에는 무려 제가 좋아하는 무이치로, 미츠리 이렇게 있습니다. 네즈코까지 있으면 너무 최고일 것 같은데? 아, 요렇게 얘도 여섯 개가 들어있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그렇네. 그러면 요 아이도 같이 보실게요. 저는 박스에도 기스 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받침대를 놓고 첫 번째 나올 아이는 아, 이 색은 하나밖에 없어. 교메이상. 교메이상. 왜 이렇게 안 나와? 응? 그 좀 전까지는 렌티큘러 같은 카드였는데 교메이는 일반 카드처럼 반짝반짝하진 않아요. 요렇게 교메이도 근데 잘 나왔어요. 진짜 피규어는 다 잘 나왔어. 너무 예뻐. 아쉽지만 첫 번째로는 네즈코가 아니었고 다음 가볼게요. 두 번째 거. 야! 야! 두 번째로는 약간 빨간 우산이면 어? 미칠인가 봐요. 아닌가? 약간 핑크처럼 보이기도 하고. 에이, 오이. 짠! 오! <laughs> 너무 예뻐. 미츠리. 미츠리 얼굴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아, 진짜 예쁘다. 아, 진짜 예뻐. 아, 제가 근데 미개, 원래 미개봉으로 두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건 너무 예쁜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조립해 놔야지 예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아, 조립을 잘 그냥 미개봉으로 두는 걸 좋아하는데 피규어가 이게 좀 힘들어. 미개봉으로 두기에는 너무 예쁨이 반감이 되니까요. 게다가 얘네는 다 각자의 매력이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세 번째 빠르게 갈게요. 제발 네즈코! 이번에는 탄지로가 나왔습니다. 탄지로도 근데 카드가 약간 홀로그램은 아니에요. 테이프가 붙어버렸어. 테이프가 붙어버리다니. 일을 어떻게 하는 거야? 카드도 중요한데 찢어지면 안 되는데? 오호, 안 찢어졌다. 멀쩡멀쩡. 그래서 탄지로 얼굴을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탄지로도 진짜 귀여워. 완전 예뻐요. 이렇게. 제가 이거를 전시할지 말지 지금은 조금 고민이 되지만 마음을 먹고 전시를 하게 된다면 그 영상도 꼭 올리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 탄지로였고, 자, 네 번째. 야! 짠! 어, 빨간색 우산이네요. 그러면 텐겐인 것 같아요. 빨간색 우산이 텐겐이었어서 음. 어, 텐겐 맞네. 이렇게 텐겐도 와, 요거까지 표현을 진짜 잘했어요. 어쩜 이래? 텐겐 카드도 어, 일반 카드네. A가 다 일반 카드였나? 근데 아까 미츠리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네요. 아까 B라인은 다 홀로그램 카드 같았거든요. 두 개 차이가 있는 건가? 요렇게 되었고, 다음은 다섯 번째 가겠습니다. 후, 다섯 번째! 노랑색 나오는 거 보니까 딱 봐도 누군지 알겠죠? 바로 제니츠. 제니츠는 약간 카드 이렇게 잘 나왔는데 이상하다. 어쨌든 얼굴을 보자면 울고 있어요. 아, 네즈코짱만 있으면 좋은데. 신발도 약간, 아, 양말도 약간 그 제니츠 뭐 묻은 건가? 양말 흙탕물 묻은 건가? 아, 흙탕물 묻은 거네. 아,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마지막으로 안 나온 게 무이치로네? 내가 무이치로 아니면 미츠리 갖고 싶다 했는데 어쩜 이렇게 최애는 맨 마지막에만 나오는 거야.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 똥손스. 으쩜. 자, 마지막은 무이치로일까? 네즈코일 수도? 네즈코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제발. 아, 무이치로다. 무이치로입니다. 짜자자짠. 무이치로 카드를 먼저 볼게요. 헉, 너무 귀여워. 무이치로 진짜 약간 시그니처 표정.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얼굴. 진짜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다 정말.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하, 요렇게 네즈코는 나오지 않았다는 슬픈 마무리가 되었네요. 아니, 최애가 네즈코인데 왜 하필 시크릿이 네즈코냐고. 시크릿 만들 생각한 사람을 정말 원망합니다. 그냥 전종 살 수 있게 해주면 안 되는 거야? 꼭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비틀어 놔야 돼?
결국 네즈코는 뽑지 못했다는 그런 마무리로 어쩔 수 없죠. 그럼 호떡님들 오늘도 재밌게 보셨을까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